3월 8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8일 내일은 벌써 금요일입니다. 그죠? 불금이네요. 일진으로는 신미일입니다. 신미라는 것은 뭔가 정신적으로나 이런 것들은 뭔가 결론나고 마무리될 것 같은데 현실에서는 뭔가 그것이 아주 결론이 안 나고 미적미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의 생각과 이런 부분에 조금 언밸런스 하지만은 조금 더 신중하게 하나하나 마무리해 간다면 될 겁니다. 근데 뭔가 어쨌든 결론이 좀 잘 안 날 것 같은 날이 신미일입니다. 띠별로 보면 쥐띠는 지금까지 자기가 하고 있었던 것이 있었다면 신중하게 좀 더 어떤 문제가 없는지 이런 부분을 챙겨봐야 되는 날입니다. 관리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자기가 미리미리 좀 챙겨봐야 돼. 잘못하면 자기가 이때가 준비했던 것들이 한꺼번에 무너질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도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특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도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좀 불리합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사기성, 요새 보이스피싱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되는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소띠는 뭔가 어떤 상황에 자기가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날이고, 어떤 것이든 간에 상황에 맞추어서 자기가 행동할 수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뭔가 곧 이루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성공 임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빠바밤 곧 이루어진다 이런 어떤 그런 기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서대로 자기가 하던 대로 꾸준히 노력하면 자기가 생각한 방향으로 그 방향성이 나올 것 같고 결과도 나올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조금 우울해질 수 있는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범띠는 주변에 어떤 방해라든지 시기라든지 질투라든지 뭔가 이런 것들이 좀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행동하는데 좀 더 신중하게 이렇게 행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저 주변에 어떤 눈총 받아서 어떤 일이 좀 방해를 많이 일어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날은 자기 행동이나 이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하기보다는 조금 더 한 발 물러나서 타인의 눈도 좀 의식하고 행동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돈의 흐름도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좀 조심해야 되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토끼띠는 하루 좀 즐겁고 재미있게 보낼 수 있는 날입니다. 금요일이고 하니까 또 모임에서 자기 어떤 부분을 일상을 풀을 수 있는 어떤 부분도 있고, 어쨌든 하루 좀 편안하게 재미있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문화활동도 좋고 영화를 보는 것도 좋고 취미활동도 할 수 있고, 또 아니면 음주를 할 수 있는 부분의 요소도 있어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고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또 그렇게 자기가 풀어지다 보면 이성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용띠는 좀 오버하거나 지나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자기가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해서 어떤 문제를 만들 수 있겠죠. 근데 과해서 뭔가 하지 않는 것보다 과한 것은 항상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자기가 중심, 중도를 잘 지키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기 능력에 맞게끔, 분수에 맞게끔 행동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돈의 흐름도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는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들은 과음, 과속, 뭔가 오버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심하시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뱀띠는 조금 자기 권리라든지 이권을 놓고 뭔가 다툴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놓고 뭐 다투는 거는 다투는 것이 좋겠죠. 근데 잘 싸우시라는 겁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그 사건에, 그 건에 대해서 맞추어서 이렇게 다투는 게 좋습니다. 사람들 싸우다 보면 뭐 이 건은 놔두고 다른 건을 가져와서 막 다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결국 그 사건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잘 싸우는 것이 필요해 보이는 날입니다. 돈의 지출은 좀 많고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스트레스가 좀 많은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말띠는 어떤 부분의 마무리, 그러니까 한 줄을 마무리, 어떤 부분을 정리할 게 있으면 정리하고 깔끔하게 깔끔하게 정리하면 좋은데, 실제로 생각은 막 정리하려 해도 오늘 심리일 자체가 좀 그렇긴 하네요. 그죠? 그래도 어쨌든 상황에 따라서 융통성이 있게끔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 범주 내에서 과감하게 정리를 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띠는 조금 주변에 아름답게 하고 예쁘게 하고 이렇게 꾸밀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운이 있어 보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자기 주변에 봄날이니까 또 새롭게 뭔가 환경을 바꿔보는 것도 좋겠죠. 나무라든지 뭐 이런 꽃들을 갖다 놓는 것도 좋고, 아니면 커튼이라든지 인테리어를 조금 손대보는 것도 좋습니다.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근데 언론, 방송, 예술계통에 있는 사람들 대체로 좀 긍정적인 기운이 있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돈은 지출이 좀 많은 날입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원숭이띠는 이것저것 뭔가 한꺼번에 뭔가 몰려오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도 그렇고 나쁜 일도 그렇고 또 해야 될 일도 뭔가 몰아서 지금 오는 그런 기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그런 부분에서는 어찌 보면 자기가 순서를 잘 정해서 어떤 부분은 좋은 쪽으로 좋은 쪽이든 저렇게 잘 분리를 잘 하셔서 대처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지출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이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여행은 뭐 별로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닭띠도 뭔가 분쟁하고 다투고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떤 자기 이권을 놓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행동해서 자기 이권을 탕취하고 쟁취하는 어떤 그런 부분이 필요해 보이는 날입니다. 물론 다소 시끄럽고 다투고 하겠지만은 그래도 자기가 생각하는 바대로 적극적으로 행동해서 의견도 다투고 타인의 어떤 부분하고 싸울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은 타인에 대해서 좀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싸우시기 바랍니다. 돈은 지출이 좀 많은 날이고 애정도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스트레스 좀 많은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이 있으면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개띠도 적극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바대로 리드하고 이끌어도 좋습니다. 근데 상황이 순탄하게 순리적으로 가는 건 아니고 어려움과 역경이 있지만 그 역경을 극복해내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방향대로 이끌어 나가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고통은 있어도 자기가 원하는 방법이나 자기가 원하는 어떤 생각대로 밀고 나갔을 때 결과적으로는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행동이나 이런 부분에서 주저하지 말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대로 행동하시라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돈의 흐름은 괜찮습니다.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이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는 통상 일상적인 어떤 부분을 반복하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떤 변화나 이런 것보다는 해오던 일을 오랫동안 해오던 일을 반복하고 있는 어떤 그런 현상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크게 변하거나 바꾸려 하기보다는 차근차근하게 순서대로 자기가 하고자 하는 방향대로 해나가면 결과가 나올 겁니다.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고 성실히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뭔가 매듭이 지어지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특히 내일 돼지띠는 음식 관련해서는 좀 조심하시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괜찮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